혼란의 시대, 신라는 쇠퇴하고 새로운 강자들이 들끓던 십 세기. 이때 한 남자가 조용히 역사의 중심으로 걸어 나옵니다. 그의 이름은 신숭겸으로 고려를 세운 영웅 왕건 곁에 그 누구보다 든든히 선 인물이었지요. 고려사에 따르면 신숭겸은 무예에 능하고 기개가 높아 왕건이 군사를 일으킬 때 가장 먼저 그 곁에 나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건은 그를 친형처럼 여기며 내 마음을 다 아는 사람은 오직 신숭겸뿐이다라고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려에 닥친 치명적인 위기는 구백이십칠 년 공산 전투로 후백제의 왕 견훤이 대군을 이끌고 고려군을 급습합니다. 패색이 짙어지자 왕건은 포위망 안에서 끝내 몰리고 맙니다. 그 순간 신숭겸은 결단을 내립니다. 전하를 위해 이 목숨 바치리라. 그는 왕건이 곤룡포와 갑옷을 벗겨 입고 일부러 적의 주목을 끌며 최후의 항전을 벌입니다. 나는 왕건이다 라며 소리치고 모든 화살과 칼날을 자신에게 집중시켰습니다. 적들은 신숭겸을 왕건으로 오인하고 맹렬히 공격했고 결국 그는 전장에 쓰러졌습니다. 신숭겸이 목숨으로 시간을 번 덕분에 왕건은 탈출에 성공했고 훗날 고려를 통일하는 대업을 이루게 됩니다. 왕건은 슬픔에 잠겨 그의 공적을 기리며 신숭겸을 추충보절장군에 추증하고 그의 가문을 특별히 대우했습니다. 고려사 기록에 신숭겸은 몸을 바쳐 임금을 대신하여 죽었으니 그의 충성은 천년을 지나도 빛나리라. 고려사 열전, 신숭겸 열전 중 한마디로 신숭겸은 고려의 왕을 살리고 나라의 기틀을 세운 죽음마저 두려워하지 않은 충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